안녕하세요. 주누스토리의 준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페인 요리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어, 스페인 요리 하면은 떠오르는 것 두 가지가 어, 저 같은 경우는 빠에야하고 하몽입니다. 뭐 우리나라에 불고기가 있다면은 스페인의 대표적인 고기 요리는 하몽이 있을 건데요. 하몽은 그냥 한마디로 돼지 뒷다리를 이렇게 넓게 잘라서 소금에 절인 후 건조시킨 햄이나 훈제 같은 요리인데요. 보통은 이제 일 년 정도를 숙성을 하는데 때에 따라서는 어, 십사 개월, 이십이 개월 정도를 걸쳐서 이제 숙성 기간이 오래될수록 이제 돼지 기름 향기가 독특해지고 뭐 맛도 역시 훨씬 깊어진다고 합니다. 어, 하몽의 종류도 여러 가지인데요. 보통 세라노와 이베리코로 나눕니다. 그 가운데 이제 하몽 이베리코 베요타를 최고로 치는데요. 어, 돼지 중에서도 털이 빳빳하고, 어, 발은 검은색이어야 하는데 무엇보다 얘들이 도토리를 먹고 자란 이제 이베리코라는 돼지 품종이어야만 합니다. 어, 베요타는 스페인어로 도토리라는 뜻인데 이제 도축을 하기 전에 이 돼지들은 도토리하고 풀만 먹으면서 이게 살이 찌운다고 하네요. 이베리코 돼지의 지방은 지방의 오십 퍼센트는 단일 포화지방으로, 근데 이건 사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과 같은 이제 종류의 지방이어서요. 일반 돼지고기에 있는 뭐 동맥경화를 부르는 그런 지방과는 좀 차이가 있다고 하네요. 어, 근데 사실 이제 그 이런 스페인에서 돼지고기가 발달하게 된 이유가 따로 있어요. 어, 스페인 지도를 보다 보면은 유럽이지만은 아프리카에 굉장히 가깝습니다. 어, 실제로 조금만 이제 뭐 시간을 들이면은 이제 모로코에서 뭐 스페인을 건너가는 거는 굉장히 쉬운 일인데요. 어, 그 때문인지 유럽 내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이제 이슬람 세력, 무슬림이, 어, 그쪽, 그쪽에 거둔, 이렇게 주둔하고 있었고, 이런 무슬림 세력을 몰아내기 위해서 전쟁을 해야 하는데요. 근데 전쟁에는 항상 이제 비상식량, 식량이 필요하잖아요. 전투식량이. 근데 잘 상하지 않는 이제 하몽을 가지고서 이제 스페인 군대가 싸웠다고 해요. 그래서 전쟁에서 이긴 기독교인들은 미처 떠나지 못한 무슬림들이 있을 거잖아요. 아무리 전쟁이 졌지만은 바로 이제 떠나지 못하니까요. 그 가운데는 이제 이슬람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잠시 머문 사람도 있을 텐데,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을 모리스코라고 합니다. 근데 모리스코지만은 또 음식까지 한꺼번에 또 바꾸기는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근데 그 기독교인들은 당시에 이 사람들이 정말로 기독교인인지 아닌지 알기 위해서 돼지고기를 먹이게 했고요. 또 모리스코인들도 일부러 집 밖에서 아, 우리 돼지 잡아요. 우리 돼지 먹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돼지를 먹는 기독교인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좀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돼지를 잡는, 어, 그런 전통이 생겨났다고 하네요. 음, 저는 실제 먹었을 때 좀 약간 굉장히 좀 짭조름하다는 맛이 생각이 들었어요. 어, 스페인 요리가 실제로 굉장히 좀 소금에 절인 게 많아서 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스페인도 좀 우리나라처럼 좀 비슷한 음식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좀, 어, 음식을 드실 때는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좀 입을 다물고 보이지 않게 먹어야 하고, 국물을 마실, 국물을 마실 때는 이제 소리를 내지 않고 조용히, 그리고 커피를 마실 때 후 불면은 좀 예의 없는 사람으로 이렇게 취급된다고 하는데, 뭐 이건 솔직히 우리나라하고 좀 많이 비슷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